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동네 동전 마켓입니다. 요즘 사는 거 참 힘드시죠? 짜장면 값도 오르고 식당에 있는 뭐 돼지국밥이라든지 이런 식자재 값도 많이 오르고 사는 게 여간 어려운 게 아닙니다. 더군다나 전기세나 물세, 뭐 가스비, 뭐 소수값 등 요즘 오르지 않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동전수집과 고물가 시대에 살아가는 법이란 주제로 한번 같이 한번 그 동료원 여러분들과 한번 같이 의논을 나눠볼까 합니다. 동전 수집은 매우 흥미로운 취미입니다. 그죠? 동전의 역사, 문화, 예술 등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고 고물가 시대에는 수집품의 가치가 또 한편 매우 높아지기 때문에 취미로만 살아가는 것은 어렵습니다. 이에 따라 동전 수집을 비롯한 수집 품목을 취미로 즐기는 경우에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고려해 볼 수 있는데요. 저희가 유튜브를 하고 난 다음에 자주 하는 질문들 중에는 천구백구십육 년도 십 원짜리를 가지고 있다, 또는 천구백칠십 년도 항동, 적동, 천구백팔십일 년도 백 원 동전, 그리고 뭐 그 천구백구십팔 년 오백 원 동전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는데요. 물론 유튜브에 나오는 그런 그 영상들을 보면은 이베이라든지 하동양행이라든지 다양하게 지금 이제 뭐 동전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거기를 보면 상당히 비싸게 나와 있습니다. 그죠? 그것을 보면 야, 정말 그 동전을 수집하면은 정말 대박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고민해야 될 대목이 있습니다. 우리가 수집을 할 때 가치가 있는 것이 있고 가치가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싼 게 있고 비싼 게 있는데요. 어, 비교적 우리가 이제 그 뭐 저금통을 통해서 수집을 하거나 혹은 그 은행에서 동전을 바꿔와서 수집을 하거나 또는 지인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동전들을 우리가 접하게 되는데요. 거기서 구하는 동전들은 우리가 흔히 뭐라고 얘기하면 사용자 동전이라 그럽니다. 그죠? 때도 많이 묻어 있고 그리고 또 훼손도 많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이제 거래를 해서 수익을 많이 올리고 싶지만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가치가 처음부터 그렇게 나가지 않는 것들입니다. 그죠? 그렇지만 뭐 그 십 원짜리 육십육 년도가 뭐 천 원에서 삼천 원에 거래된다면 그것만 해도 벌써 삼백 배, 오백 배 이렇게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사용한 동전들에는 그렇게 많은 가치가 없는 것이지만 그래도 이 가치는 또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편 물가가 올라가면 동전의 재료가 올라가기 때문에 가치가 올라가게 되고요. 또 앞으로 동전이 없어진다는 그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도 이 동전의 가치는 점차적으로 올라갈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우리가 이 동전을 수집할 때 알아야 될 내용들은 뭐냐면, 그 물론 뭐 여러분들이 수집하시는 동전들 구십육 년도 십 원, 또 뭐 천구백칠십 년도 항동 적동 이런 여러 가지 동전들도 정말 희귀한 동전이 많습니다. 현재 지금 뭐 가치가 오천 원이라고 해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고 계속 나아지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내용은 뭐, 뭐냐면 희귀한 동전이나 수집품을 그 조기에 인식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 이것은 얼마 정도 나가겠다. 그것은 얼마 정도 나가겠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인터넷이나 경매 등을 통해서 가격 동향을 지속적으로 파악하는 것이 필요한데요. 인터넷은 여러분들 뭐 요즘 그, 저 식별하기 쉽습니다. 그 인터넷에 들어가서 하동양행, 수집 뱅크 코리아, 또 동전 마켓 뭐 여러 가지 쳐보면 다양한 그 사이트들이 나옵니다. 거기 가서 이제 둘러보면 아, 그 뭐 어떤 것이 얼마다, 어떤 것이 얼마다. 뭐 당근 마켓을 보면은 간단하게 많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정보를 수집해서 아, 내가 수집한 것이 얼마 정도 되는구나 이렇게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뭐 하동양행이나 혹은 저 그 미국 이베이 같은 데 나오는 동전들을 보면 상당히 비싼 가치가 있습니다. 그때 보시면 판단해야 될 내용이 뭐냐면 미사용이라는 점이 자주 언급이 됩니다. 그죠? 그리고 또 그레이딩이 됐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레이딩이 됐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 각 사이트마다 상당한 전문가들이 많이 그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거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일곱 개 이상의 가치로 보는데 대부분 뭐 육십 배 이상의 현명으로 봐서 여러 가지 다양한 그 동전의 발행량이라든지 그리고 뭐 소재가 어떤 것이라든지 또 보관 상태가 어떤 거라든지 그레이딩을 몇 등을 받았다든지 이렇게 다양하게 어떤 분석을 해서 나오는 가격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십 원짜리 육십 년도가 삼십만 원이다. 이러면 야, 내가 가진 돈도 삼십만 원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물론 꿈을 꾸는 건 자유입니다. 그죠? 그렇지만 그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동전이 정말 그렇게 가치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희귀한 동전을 수집하게 되면 조기에 아, 내가 가진 돈은 어느 정도 가치가 있겠구나, 내가 가지고 있으면 앞으로 얼마나 가치가 올라가겠구나 하는 부분들을 끊임없이 이제 연구를 해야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그 희귀 동전들에 대한 부분을 수집하면서 재미를 느끼면서 한 개씩 확대해 나가는 것입니다. 저 그리고 이제 동전을 저 쭉 수집해 보다 보면 조금 조금씩 이제 그 눈이 트이기 시작합니다. 아, 내가 가진 동전은 이게 한 십만 원도 받을 수 있겠는데? 혹은 내가 가진 동전은 한 오만 원도 받을 수 있겠는데? 자, 이렇게 안목을 키워 나가려면 전문가들하고의 어떤 여러 가지 접촉이 필요합니다. 그죠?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전문가들을 만나기가 쉽지는 않죠. 어, 부산 같은 경우에는 중앙동에 그 전문업체가 한 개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서울은 그, 그 하회 상가에 있다고 말씀을 들었는데 저도 뭐 실제로 가본 적은 이제 없습니다만은, 어, 그래서 이제 요즘은 동전 동호인들의 모임이 많습니다. 카페 이십사라든지 여러 가지 사이트 안에도 동전 동호인들이 많이 모이는데요. 그런데도 같이 가보셔서, 어, 다양한 그, 저, 역량을 키워나가는 것도 중요하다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우리가 그 동전을 수집하다 보면 뭐 동전뿐만이 아닙니다. 희귀한 것들이 많죠. 뭐 도자기라든지. 근데 내가 잘 알지 못한 물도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그 해운대 그 수영만 요트 경기장에서 동전 동호인들 그 착한 경매 장터라고 해서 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 열다섯 분에서 스무 분 정도 회원들 모여서 서로 이제 가지고 있는 그 저 수집한 것들도 비교도 하고, 또 가지고 있는 것을 오백 원부터 시작하는 착한 경매를 해서 서로 서로 그 이제 가지고 있는 것을 교환하기도 하고 하는 것들을 많이 하는데요. 자, 거기 나가 보시면 거기서도 상당한 지식을 가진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나는 그 고려시대 청자를 가지고 있는데 그 청자가 얼마라든지, 자, 이렇게 조금 조금씩 그래 정보를 모아가면서 우리가 이제 그 이 희귀동전 수집할 때 그 어떤 그 전략을 세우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리고 그 뭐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동전 수집과 고물가 시대 살아가는 방법이라고 했는데요. 아까 동전 수집이라든지 이 고물가의 시대 살아가는 것은 내가 흔히 그 구했던 그 동전들 중에 뭐 흔한 것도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도, 뭐 육십팔 년도 기타 등등 이런 동전들을 한두 개 가지고는 그 뭐 거래가 힘들겠죠. 그리고 이제 그런 그 여러 가지 동전들을 거래를 할 때 전략적으로, 어, 내가 가지고 있는 물건이 뭐 천구백육십 년도 열 개, 열 개 정도 된다. 그러면 그게 보통 우리가 경매에는 오백 원부터 시작합니다만은 우리가 직접 해보니까 한 개 한 삼천 원 정도 나갑니다. 그리고 이천오백 원 나갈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오천 원에 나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동전의 상태에 따라서 그 구매하고자 하는 그 동호인들의 생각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그걸 한두 개 가지고 나오면은 뭐 서로 거래하기 힘들고요. 우리가 오게 되면 차비라도 나와야 되고, 또는 멀리 있는 사람이 가져올 때는 택배비라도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렇게 해서 좀 우리가 많이 그 동전 수집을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고물가 시대에 수집품을 보유하면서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는 그 투자할 수 있는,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는 뭐 구십팔 년도 오백 원짜리가 있다. 그러면 지금 현재는 그 동전이 약 삼백만 원 이상에 팔린다고 뭐 얘기는 들었는데요. 그런 것들도 예를 들어서 우리 어떤 그 동호인들이 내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걸 구매를, 구-, 저, 구매를 했다고 하면 몇 년 지나면 얼마가 더 올라가겠다. 이렇게 해서 서로 서로 간에 어떤 거래가 돼 나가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잘 생각해서 유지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대목들은 뭐냐면, 아무리 동전이, 동전이라든지 뭐 어떤 수집품을 수집했다고 하더라도 이 동전을 뭐 여러분들 이렇게 뭐 열에 아홉 번 보니까 동전을 있는 그대로 수집을 하더라고요. 뭐 비닐에 넣는다든지, 또 어떤 사람들은 뭐 지우개에 지우는 사람들도 있고, 또 뭐 콜라에 담근다는 사람도 있고 한데, 이거는 뭐 전문가들의 견해입니다만은 실제로 현실적으로도 그렇습니다. 동전은 절대로 닦으면 안 됩니다. 있는 그대로 그 발견한 그 즉시 동전 홀더에 보관을 해야 됩니다.
동전 홀더에 보관하고 그 스탬프로 찍어 가지고 가급적이면은 그 동전 홀더 보관 앨범이 있습니다. 거기에 잘 보관하는 것이 어, 앞으로 여러분들이 동전을 수집해서 어, 고물가 시대에 서로 이제 소소한 수입도 올릴 수 있는 그런 것이 되니까요. 여러분들 뭐 여러 가지로 동전 수집을 하시는데 가장 기본은 수집을 할 때 수집가들이 원하는 그 홀더에 끼워서 보관해야 된다는 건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물론 그 홀더를 그, 저, 그 구매하기에는 지역사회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 사이트에 댓글이나 이런 내용을 보면 그런 걸 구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많이 올려놨으니까 참조해 주시면 되겠고요. 아무튼 그 이러한 그 고물가 시대에 동전 수집을 통해서 소소한 수입을 뭐 원하신다고 하면은 이 전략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동전 수집을 보다 효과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 우리 동네 동전마켓 구독자 여러분 뭐 취미로 시작해서 조금 조금씩 이래 견문을 넓혀 나가는 그 동전 수집, 희귀동전 수집 함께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동전 수집과 또 소소한 수입, 그리고 앞으로 재테크가 어떻게 돼 나갈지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이야기들에서 자연스럽게 전해질 수 있도록 방송을 할 테니까 많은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